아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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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 존나 안 돼, 진짜로. 저 애들을 봐. 온돈 내 구경이라도 난 듯, 내 춤을 구경하는 날이서 무대 위에 낮은 정신을 하듯 다들 무엇을 원하는지 손을 뻗은 채로 홀린 눈빛 나 보는 너와 내가 본 너는 이미 둘이 아니야 하나일지도. 우린 다들 손에 진 채로 살아. 필요한 건 그런 살풀이 길지도 넉 살아. 넌 무엇이 눈이 돌아갔냐. 난 그저 흥이 좀 과한 놈이 아닐까. 명상화 네가 아마 맞아 그냥 박사 우리 나왔어.
왜 저래? 쟤 왜 저래? 쟤 왜 저래요? <laughs> 저 노래야? 미치겠다.
안녕하세요. 아, 우리 만났습니다. 네, 저희 만났어요. 우리 만났습니다.
아, 룩삼식 듀오. 안경 좀 바꿔서 보세요. 어때? <laughs> 바꿔서 보세요. 바꿔서 보세요. 아, 진짜로. 리얼로다가. 자, 이제 룩삼 맞추기 세계 선수권대회 들어갑니다. 자, 누가 룩삼일까요? 자, 1번. 자, 2번. 아, 이렇게 보니까 안 닮았네. 아, 에바 죄송합니다.
안 닮았다니까.
와, 이거 진짜 십덕 노래 같은데? 아, 오빌리비언 이거 완전 클래식한 거. 아, 이거 바이올린 개 멋져. 오케이, 이걸로 갈게요.
뭐야? 뭐, 빨, 야. 나랑 뽀뽀 안 돼. 됐죠? 아, 진짜. 내가 말해도 되냐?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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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말해도 돼?
하지 말라고.
너 개쪽팔리지, 나한테. 응.
아니, 너한테 괜찮은데 너 말할까 봐.
아, 진짜 개웃긴다.
뜨뜨뜨뜨님이 맨날 내 방에서 듀오 하자고 하는데.
뭐야, 왜 저래? 왜 저래? 왜 저러?
이러면 룩삼 오빠가 관심 좀 주겠지?
<laughs> 나를 질투하겠지?
그래.
<laughs> 우리 마루 귀엽죠?
아, 그거는 이상한 사람이잖아.
우리 마루 귀엽죠? 룩삼 오빠가 이러면 질투하겠지?
근데 뜨뜨뜨뜨님은 남자친구, 여자친구 있어요?
아, 진짜 미쳤네, 진짜.
파인애플 배, 애플 배, 파인애플 배.
쌈님 저 계정 총 3개 중에 하나는 정기 구독 중이고 방금
비바 페퍼
아니 시발 투네이션 재민이 이 새끼 진짜 죽이고 싶네.
보니까 텟 200만원 투네이션 40만원 정도 했네요.
실제 이름이 똑같아서 쌈님 방송만 보면.
오늘만 핫스크라고 3만원 썼어요.
아, 룩삼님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. 자, 첫 번째 경기에서 27등, 두 번째 경기에서 15등이었나요?
14등이요. 14등 했습니다.
14등이요. 아, 혹시 그때 15등 누군지 기억하세요?
네? 아니, <laughs> 죄송한데 인터뷰가 오늘 너무 매서워요.
아니, 아, 그래요? 아니.
조금만 수위 좀 낮춰주세요.
<laughs> 아, 두 분 사이가 항상 너무 좋게 순위가 나란히 있길래 제가 그게 너무 웃겨서요.
예. 네.
재밌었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자, 오늘 저.